오늘 아침 전북권 주요 뉴스입니다. 암 집단 발병으로 문제가 됐던 남원 내기마을 역학조사에 주민들이 허술한 조사라며 반발하고 있습니다.
농어촌공사가 순창의 한 저수지를 관광명소로 만든다고 협약한 뒤 6년이 되도록 방치하고 있습니다.
지난 20년간 전주시의 모습이 크게 달라진 항공사진이 공개돼 도시 발전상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전라북도 지방은 오늘 대체로 맑다가 낮부터 구름이 많겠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전주MBC 뉴스투데이입니다.
삼성의 새만금 투자가 결국 거짓으로 드러나 도민들이 실망감을 감추지 못하고 있습니다.
협약만 맺고 없었던 일로 발을 빼는 행태, 과연 민간 기업만의 일일까요? 공공기관인 농어촌공사 역시 마찬가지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유룡 기자의 보도입니다.
2010년 9월 농어촌공사 홍문표 사장은 전라북도 그리고 순창군과 투자 협약을 맺습니다. 단풍 명소인 강천산 입구의 팔덕저수지 주변에 383억 원을 투자해 관광 명소로 개발하겠다는 것입니다.
콘도 약 97실하고 테마온천, 야외 온천수길, 특산물 판매장, 전망대 등 약 공사비 380억을 조성해서
농어촌공사가 저수지 소유주인데다 믿을 만한 공기업이 나선 상황, 협약을 의심하는 사람은 없었습니다.
다락을
하지만 지난 6년 동안 조성된 것이라곤 이 외로운 주차장뿐입니다. 2010년 화려한 협약식 이후 농어촌공사는 아무런 사업도 추진하지 않다가 5년여가 흐른 뒤에야 사실상 사업을 포기합니다. 직접 투자로 콘도를 지어 분양하고 캠핑장 등을 조성하기로 한 약속을 뒤집고 정부가 반대한다며 민간 공모로 사업자를 모집하겠다는 엉뚱한 카드를 꺼내듭니다.
작년 11월 자본 예산으로 사업을.
공사가 직영화하는 걸로 추진을 하려고 했었는데요. 정부에서 공사가 <laughs> 여기에는 이제 직접 투자를 하지 말아라.
사업은 표류할 수밖에 없고 기대에 부풀어 저수지 주변 토지 매입에 협력했던 순창군은 당혹감을 감추지 못합니다.
직접 투자해서 개발이 빨리 이루어졌으면 좋을 텐데 직접 투자를 하지 않고 민간 투자자들을 끌어모으고 있기 때문에 저희들로서는 답답한 심정이고.
민간 기업도 아닌 공공기관마저 장밋빛 청사진을 남발하고 책임지지 않는 것이 현실. 도민들의 불신은 커지고 있습니다. MBC 뉴스 유룡입니다.
암 집단 발병으로 문제가 됐던 남원 내기마을에 대한 역학조사 결과가 나왔습니다. 하지만 문제를 제기했던 마을 주민들과 환경단체들은 이 결과를 놓고 반발하고 있습니다. 김한 기자가 보도합니다.
1999년 이후 마을 주민 40여 명 중 폐암과 갑상선암, 위암 등 16명의 암 환자가 발생한 남원 내기마을. 이 중 폐암 환자는 7명으로 모두 사망했는데 남성 폐암 발생률이 전국 평균의 8배에서 10배에 달합니다. 2년여에 걸친 질병관리본부와 남원시의 역학조사 결과 폐암 집단 발병은 인근 아스콘 공장의 미세먼지와 주택 내부의 라돈, 주민들의 흡연력이 상승작용을 해 영향을 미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다만 연구진은 각각의 요인에 대해 통계적인 인과성 증명은 어렵다고 밝혔습니다. 주민들은 수억을 들여 내놓은 결과라기엔 아스콘 공장과의 연관성 등이 허술하고 남원시와 전라북도가 결과를 받고도 주민들에게 제대로 설명하지 않았다며 반발하고 있습니다.
확실하게 세부적인 것을 조사를 해서 우리 주민들이 왜 이러한 피해를 받게 되는지에 대해서 확실하게 밝혀달라.
중앙암역학조사반은 연구 결과를 토대로 주민들이 가장 큰 원인으로 의심했던 아스콘 공장에 대해 대기 오염물질 배출 감소 대책을 마련할 것을 지자체에 권고했습니다. 하지만 남원시는 현재 연구 결과만으로 아스콘 공장에 대해 강제할 수 있는 행정조치는 없다며 추가 연구를 진행하겠다는 입장입니다.
폐쇄를 할 수는 없을 것 같고요. 그 항목에 대해서 추가 조사를 좀 저희 나름대로.
환경단체와 주민들은 결과에 대해 반발이 있는 만큼 행정과 환경단체, 주민들이 참여하는 설명회를 열고 구체적인 대책을 논의하자고 제안했습니다. MBC 뉴스 김하연입니다.
대통령 공약 사업인 서남권역 지덕권 산림치유원 사업의 조속한 추진을 촉구하는 목소리가 커지고 있습니다. 국회 농림해양수산위원회 국민의당 김종회 의원은 어제 국회 상임위 전체회의에서 동남권역 산림치유원이 전액 국비로 조성된 것과는 달리 서남권역은 사업비 495억 원조차도 절반을 지자체에 부담하도록 하는 것은 지역 차별적인 예산 정책이라고 주장했습니다. 김 의원은 이번 예산심의에서 국가 예산 배정을 위해 상임위 활동에 매진하겠다고 밝혔습니다.
20년 전의 전주시의 모습은 어땠을까요? 하늘에서 내려다본 모습은 놀랄 만큼 많은 변화가 있었습니다. 이창익 기자가 보도합니다.
지난 98년 하늘에서 내려다본 전주의 모습입니다. 전주천과 삼천 안쪽에 형성된 시가지는 16년 뒤 하천을 넘어 큰 폭으로 확장됐습니다. 삼천 넘어 마전뜰은 대한방직외엔 허허벌판이었지만 지금은 도청과 관공서가 빽빽한 노른자위 땅으로 변했습니다.
효자동 이서방면의 너른 밭지대에는 농촌진흥청 등 11개 기관이 이전한 혁신도시로 탈바꿈했습니다. 북서쪽 외곽인 장동에는 2002년 월드컵을 치르며 각종 경기시설이 들어섰고 공단 지역 팔복동은 효성과 같은 첨단 기업들이 들어와 지도를 바꾸었습니다. 평화동과 송천동 지역도 대규모 아파트촌이 형성되며 시의 경계를 넓혔습니다. 지난 16년간 전주시 인구는 5만 8천여 명이 늘었지만 주거지역은 거의 배 가까이 늘어 세월이 강산을 바꾼다는 말을 실감케 했습니다. 전주시에서 보관하고 있는 항공자료는 지금으로부터 반백년 전인 1967년분까지 확인이 되고 있습니다. 전주시는 자체 항공사진에 미군 협조로 1948년도 사진까지 확보해 온라인을 통해 일반에 공개할 계획입니다.
과거 자료를 통해서 전통성을 유지시키면서 미래지향적인 도시정책 수립에 크게 기여할 것으로.
18세기 조선 후기 규장각본으로 남아있는 전주 지도가 처음으로 전주의 모습을 세상에 알린 뒤 이후 200년간 우리 온고을에는 참 많은 변화가 있었습니다. MBC 뉴스 이창익입니다.
기후변화로 도내에서도 감귤류 재배 농가가 늘고 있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농촌진흥청에 따르면 완주의 11개 농가가 한라봉과 감평 등을 식재하는 등 도내에서 모두 29개 농가가 모두 11헥타르에서 감귤류를 재배하고 있는 것으로 집계됐습니다. 진흥청은 레드향과 천혜향을 재배하겠다는 농가가 증가 추세를 보이고 있다며 희망 농가를 대상으로 연간 4차례의 감귤 재배 기술 교육도 진행하고 있습니다. 잦은 비에도 도내 벼베기가 순조롭게 진행되고 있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전라북도에 따르면 지난 24일까지 도내에서 벼베기가 모두 끝난 면적은 전체 재배 면적의 68%에 해당하는 8만 2천여 헥타르로 지난해 같은 기간 실적 61%를 조금 웃돌았습니다.
전북 7개 전통시장이 가을여행 전통시장 70선에 이름을 올렸습니다. 문화체육관광부와 중소기업청은 전주 남부시장의 청년몰과 주말 야시장, 진주 신중앙시장의 떡골목과 청년식당과 군산 신영시장의 수산물 전용시장과 생선 박대 등을 명물 명소로 추천했습니다. 가을 여행 주간은 다음 달 6일까지 2주간이며 전북으로 떠나는 맛있는 여행 등 전국 17개 지역에서 대표 프로그램을 운영합니다.
전주시가 서민 주거문화 해소를 위해 임대주택보다 저렴한 전주형 사회주택 도입을 검토하고 있습니다. 전주시는 어제 도시혁신센터에서 열린 주거복지포럼에서 전주형 사회주택 추진을 위한 관련 제도 정비와 사전 준비 모임의 필요성을 역설하는 등 정책적 추진 의지를 내비쳤습니다. 사회주택은 협동조합이나 사회적 기업, 비영리 민간단체 등이 주택을 짓거나 매입해 주거 취약계층, 서민들에게 저렴한 금액으로 공급하는 장기 임대주택입니다. 지난 14일 새만금 개발청이 제출한 새만금 저어새 보호대책에 대한 환경청 검토가 당초 예상보다 길어지고 있습니다. 새만금 지방환경청은 늦어도 이번 주 초에 멸종위기종 저어새 보호를 위한 보완 및 개선 사항을 밝힐 예정이었지만 새만금 개발청과 저어새 보호를 주장하는 환경단체 간 절충점을 찾기가 쉽지 않은 상황이라고 밝혔습니다. 한편 환경단체는 이번 주부터 새만금 산업단지 공사 현장에서 저어새 보호를 촉구하는 피켓 시위를 시작했습니다.
남원시가 재해 취약 지역에 재해 예방 사업을 본격 추진합니다. 가을 정취가 무르익은 정읍에서는 가을 축제가 잇따라 열립니다. 지역 소식 김한관 기자입니다.
남원시가 국도비 78억 원을 투입해 노후 저수지를 일제 정비합니다. 정비 대상 노후 저수지는 운봉행정제와 주천 용궁 이제 등 3개 지구로 재해 위험 요인 예방은 물론 수자원 확보로 농업용수 공급에도 기여할 전망입니다.
주민들을 사전에 재해로부터 보호하고 그 농업 생산 기반 시설을 더 확충해 나갈 것입니다.
완주군이 저소득층 가구의 에너지 구입 비용을 일부 지원하는 바우처 제도를 시행합니다. 신청 대상은 생계나 의료급여를 받는 62세 이상 노인과 영유아, 임산부 가구로 다음 달 1일부터 신청을 받아 최대 11만 6천 원의 에너지 구입 비용 일부를 지원합니다.
거동이 불편한 대상자는 가족이나 공무원이 대신하여 할 수 있기 때문에 에너지 바우처 수급 대상자가 한 명도 빠짐없이 신청하여 모두 혜택을 누릴 수 있도록 홍보에 만전을 기하겠습니다.
고창군은 새마을운동 고창군 지회와 행복나눔 고추장 담가주기 행사를 열어 14개 읍면 저소득층 600여 가구에 전통 발효식품인 고추장을 전달했습니다. 내장산을 물들이고 있는 단풍이 정읍을 가을 축제로 물들일 전망입니다.
정읍시에서는 닷새간의 일정으로 오는 27일 정읍사 문화제가 개막하며 평생학습축제, 전국 민속소싸움대회, 자생차 페스티벌이 이달 말까지 이어집니다.
정읍사 문화제와 전국 민속 소싸움대회, 자생차 페스티벌 등 다양한 프로그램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정읍에 오셔서 내장산 단풍도 구경하시고 축제도 즐기시면서 즐거운 시간 보내시기 바랍니다.
부안 농공단지 중소기업들이 전시회를 열고 우수제품 홍보와 판촉 행사를 가졌습니다. 부안 정명 600주년을 기념한 전시회에는 관내 농공단지 30여 입주업체들이 주민들에게 합성 목재와 철망, 식품류 등 우수 제품을 선보이며 소통에 나섰습니다. MBC 뉴스 김한과입니다.
겨울철 화재 피해를 대비해 공사장 안전점검이 실시됩니다. 전북소방본부는 어제 간부회의에서 오는 12월부터 한 달간 3,000제곱미터 이상의 대형 건물과 지하실이 있는 모든 건물의 공사 현장을 대상으로 안전지도에 나설 예정이라고 밝혔습니다. 안전점검에선 건물의 설계와 시공, 감리 등의 과정을 확인하고 소화기 사용과 심폐소생술과 관련해 현장 교육이 이뤄집니다. 프랑스 농업전문학교 학생들이 한국 정원의 우수성과 독창성을 배우기 위해 부안군을 찾았습니다. 프랑스 학생 20여 명은 세계적인 정원 디자이너 황지혜 작가가 조성한 부안읍 너에게로 공원과 부안 공공하수처리장의 향기나는 블라인드 가든 등을 둘러보고 변산반도 해넘이를 감상했습니다. 부안군은 세계 최고의 정원 박람회인 영국 첼시 플라워쇼에서 2년 연속 최고상을 수상하는 등 정원 문화도시로 거듭나고 있습니다.
군산시금고 선정과 관련해 반발이 잇따르고 있습니다. 전북 애향운동본부는 어제 성명을 통해 군산시가 거대 시중은행인 KB국민은행을 시금고로 선정한 것은 지역경제 활성화를 외쳐온 군산시의 이중행정의 전형이라며 비난했습니다. 이들은 전북기업 홀대를 규탄한다며 행정 보이콧 등 총력을 대응한다는 방침입니다. 멧돼지 출몰이 잦아 인명피해가 우려되는 지역에 접근 방지용 철책 등이 설치됩니다. 전라북도는 멧돼지가 자주 출몰하거나 주민들의 일상생활에 위협이 되는 지역을 선정해 견고한 철책 등을 설치하기로 했습니다. 기존의 농경지나 인가 주변에 설치하던 야생동물 피해 예방용 전기 울타리 사업 등은 종전처럼 유지됩니다. 생산량 감소에도 불구하고 김 수출이 큰 폭으로 증가했습니다. 전라북도와 한국농수산식품유통공사에 따르면 지난해 김 생산량은 16,000톤으로 2011년에 비해 14%가 줄었지만 같은 기간 김 수출량은 1,400톤에서 2,900톤으로 2배 이상 증가했습니다. 도내에서는 군산, 부안, 고창 지역에서 200여 농가가 김 양식업을 하고 있습니다.
진안 구봉산의 구름다리가 개통되면서 새로운 관광 명소로 떠오르고 있습니다. 구봉산은 단풍과 설경, 운해 명소로 유명하지만 길이 험해 그동안 탐방객들의 발길이 뜸했지만 지난해 4, 5봉을 잇는 길이 100m의 구름다리가 설치되고 임시 주차장 등 각종 편익시설이 갖춰지면서 관광객들이 몰리고 있습니다. 진안군은 다음 달 농산물 판매장 조성을 마무리하고 주차장을 확대해 나갈 계획입니다. 우리 지역 행사와 문화 소식입니다.
군산 예술의 전당은 오늘 굿에 대한 고정관념을 깨는 창작극 굿모닝 광대굿을 무료로 선보입니다. 전북 미술을 알리는 아트 레지던시 페스티벌 in 전북이 오늘부터 익산 예술의 전당 미술관에서 열립니다. 재즈싱어 안수지와 함께하는 하우스 콘서트가 오늘 김제문화예술회관에서 있습니다. 전주 전통문화관은 오늘 문화가 있는 날을 맞아 실내악 그룹 나비엣 공연을 갖습니다. 완주문화재단은 오늘 우석대 문화관 아트홀에서 문화가 있는 날 공연을 선보입니다. 다양한 보석들을 한자리에 모아놓은 주얼팰리스 보석 대축제가 오늘부터 익산시 왕궁면 주얼팰리스에서 개최됩니다. 완주군은 오는 29일 삼례문화예술촌에서 삼례문화누리 예술제를 엽니다. 수업 변화를 위해 우수 사례를 공유하는 수업 한마당 행사가 오는 29일 농촌진흥청에서 있습니다. 전주MBC 임신육아교실이 내일 서신동 프레벨 교육센터에서 운영됩니다. 고국을 방문하는 파독 간호사와 함께 걷는 근대 역사 문화탐방 행사가 내일 전주 시내 곳곳에서 진행됩니다.
날씨 전해드립니다. 전라북도 지방은 오늘 대체로 맑다가 낮부터 구름이 많겠습니다. 서해안과 일부 내륙에 아침까지 안개가 짙게 끼는 곳이 있겠으며 낮 최고 기온은 군산 18도, 전주 19도 등 17도에서 19도의 분포로 어제와 비슷하겠습니다. 바다의 물결은 서해 남부 전해상에서 0.5에서 2m로 일겠습니다.